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1과 하루 일과는 아니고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일단 이렇게 선생님이 내주신 수익 숙제를 합니다. 수학 익기. 이걸 보시는 언니 오빠들은 진짜 쉬울 거예요. 근데 저는 막상 3학년이다 보니까 이걸 아직 배우고 있는 거여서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계산을 다 해보고 일일이 해야 되기 때문에 쉬워 보여도 네. <laughs> 지금 다 했어요. 이제 피아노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거치를 하려고 하는데 거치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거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또 올라갔죠. 이제 겨우 거치를 했습니다. 네, 이 노래는 이제 시간을 달려서 노래인데 친 적이 있는데 이게 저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렵다 보니까 자꾸 해보고 자꾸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열심히 하고 있죠. 이 노래는 저는 제가 만든 노래예요. 근데 자꾸만 머리카락이 나오네. 제 얼굴이 자꾸만 돼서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이때 지금 악보를 안 피고 했었거든요. 깜빡해가지고. <laughs> 끝. 피아노. 뭐야, 왜 이렇게 좁아. 지금은 크리스탈 멤버, 제가 크리스탈 멤버예요. 그래가지고 크리스탈 멤버로 지금 이제 의논하고 있는데요. 의논하는데 애칭을 지금 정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보석 분들 하나 냈어요, 애칭. 예. 근데 저희 멤버가 보석 하겠다고. 네, 그랬네요. 자꾸 오타가 나죠. 제가 알겠어 라고 보내려고 그랬는데 저한테 물털, 제가 걔랑 실친이어가지고 불러가지고 자꾸만 그 타이밍을 못 잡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크리스탈 위하여 힘쓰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라인플레이 게임하고 있어요. 이게 저희 집인데 그래도 이쁘게 해놓긴 했고 그네도 있고 여기 이렇게 좀 이렇게 있기도 하고 나가버렸네요. 나가면 안 됐네. 라인플레이는 저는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린양이라는 아이는 그냥 해봤는데 이게 저희 친구인데 알아보니까 악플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예린이의 하루일과였고요. 그러면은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